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수옥 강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뵌 것 같아요. 아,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예. 자, 지금 원서 접수도 했고, 지금 또 들리는 소문으로는 막 시험이 어렵습니다. 뭐 상대평가로 바뀝니다. 아우, 이런 내용들, 아니, 우리를 골치 아프게 하죠. 아, 그런 거 신경 쓸 이유가 없죠. 지금 이 시간에. 예. 자, 그리고 시험이 어렵게 나온다 하더라도 방법은 뭐예요? 음, 내가 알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거 실수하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 일단 육십 점, 어, 육십 점이 목표니까. 자, 그래서, 아, 학개론도 이제 마무리 모의고사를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오티입니다. 오티. 일단 마무리 모의고사를 어떤 식으로 들어갑니까? 그러면 칠월, 팔월 달에, 칠월, 팔월 달에 제가 뭐 중개사 십 년, 그 다음에 평가사 십 년, 그 중에 뭐 중복되는 논점 없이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들 제가 자료로 만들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카페, 카페에 올리고 있을 거예요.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수업도 있고, 그 내용을 제가 모의고사 형태로 만들어서, 어, 제가 영상으로 모의고사를 보겠습니다. 아, 이게 원래는 제가 한 이 년 전에 시도한 건데 그때는 너무 급진적인 <laughs> 방법이어가지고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또는 몇 분 좋아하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다가 그냥 흐물흐물 하다가 사라져 버렸는데, 아, 올해는, 예, 반드시 해야겠어요. 왜? 자, 이게 문, 논점, 아, 논점을 아는 것보다 문제를 얼마나, 아, 스피드 있고 요령 있게 푸느냐, 이게 점수를 가름하죠. 그러니까 지금쯤 되면 제가 칠판에다가 뭔가 막 이렇게 피피티에다가 보여주면, 아, 그 내용은 들어와요. 그런데 막상 문제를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문제에서 논점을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문제잖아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반복해야죠. 자꾸 문제를 풀어보면서. 그래서 제가, 아, 칠월, 팔월에 어떤 선별한 기출문제를 가지고 모의고사를 쭉 하겠습니다. 물론 이 모의고사는 주관식도 많아요. 이유는 대부분 기출문제를 통해서 모의고사를 보면 대부분 이게 쉬운 것들은 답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답만 알고 넘어가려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항상 똑같은 정답은 안 나오는 거죠. 우리 시험에. 반드시, 반드시 모든 기출지문을 이해는 하셔야 돼요. 그래야, 아, 아무리 시험이 어렵게 나오더라도 접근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오티를 제가 오늘 하나 할 거예요. 뭐 간단한 거예요. 그냥 한번 꼭 봐주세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지금 민법, 어, 덕수행과 민법도 지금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공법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한 이 주간 올스톱이죠.
<laughs> 그 이유는, 그래서 저번 주에 제가 백신 접종 맞고 쓰러져 있었고, 이번 주에는 또 다른 분들 이렇게 백신 맞고, 이 코로나 이게 정말 우리를 골치 아프게 하는 건 분명해요. 자, 이제 저는 최소한 제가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백신 접종을 맞고 지금 이 주, 일 주가 확실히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몸이 작살 날 일은 없으니까, 아, 제가 <laughs> 꾸준히 이번 주부터 다시 영상도 좀 찍어갖고 오고, 뭐 원하시는 민법의 특별법 이런 것도 좀 찍어갖고 오고, 공법도 찍어갖고 오고, 지금 등기법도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딱 하나 하고 지금 멈추고 있잖아요. 그런 것도 찍어갖고 올 테니까 마무리로 활용하세요. 아, 마무리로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뭐 드라마 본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십시오. 그럼 제가 오티에서 딱 하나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제가, 아, 어디 갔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문제를. 어, 요거 풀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풀어주냐 그러면 스탑이라고 말을 할 거예요. 스탑이라고. 대부분 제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거나 탭으로 보시는 분이 대부분이니까 스탑 딱 누르면 스탑을 딱 눌러. 제발 스탑을 딱 눌러. 그리고 나서 빠르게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셔. 천천히 읽는 건 수업 중에 하는 거고, 논점. 우리는 마무리 모의고사 스피드와 요령, 스피드와 요령, 요걸 지금 연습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죠? 빠르게 빨리빨리 어떤 식으로든 읽고 뭔가 정답을 찾아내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정답을 찾아내되, 정답을 찾아내되, 나름 자기가 이게 논점이다, 이 지문은 이게 논점이다 라고, 어, 생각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뭔가 딱딱딱딱 체크를 좀 해놓던지 머릿속에 생각을 해놓으면, 제가 해설을 어떻게 하느냐. 해설을 거창하게 길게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는 지금 반복하고 암기하고 문제 푸는 스피드 이런 걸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딱 해놔. 요 문제. 그렇죠. 요 문제 딱 해놨더니, 아, 우리가 꼭 봐야 될 것들. 어, 토지는 생산 요소이다. 소비재이다. 그 다음에 토지 및 그 정착물이다. 요 정도 확인하면 된다. 뭐 등기 등록 수단은 있다 그러면 준부동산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설을 일 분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 일 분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문제 한번 풀고 제가 어디에다가, 아, 출제자의 키포인트를 두고 있는지, 강사가 또 어떻게 키포인트를 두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자꾸 눈으로 보면서 따라서, 아, 복습하는 이런 과정을 제가 좀 거쳐볼 생각입니다. 아, 자, 그러니까 한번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줘야죠. 원하는 방향으로. 그냥 스탑 해놓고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제가 한 열 문제 정도로 딱딱 끊어서 짧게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렇죠. 심심하면 주제별로, 주제별로 꺼내서 딱딱딱딱딱딱 풀어보고 이제 자요. 아, 가끔씩 제 유튜브는 주로 언제 활용합니까? 잘 때 많이 활용하죠. 틀어놓고 <laughs> 주무실 때. <laughs> 틀어놓고 주무, 이제는 안 돼. 이제는 틀어놓고 주무시는 용이 아니라, 틀어놓고 주무시는 용이라, 어, 다른 과목 막 하다가, 아휴, 학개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그럼 이쪽으로 와서 스탑 눌러놓고 얼른 얼른 풀고, 어, 그죠? 제가, 아, 정답 해설 살짝살짝 해놨으니까 그거 한번 참조하고, 어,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지, 이제 수면제로 활용하시면 안 됩니다. 매일 하는 이론 여전히 수면제로 활용하셔도 돼요. 그러나 마무리 모의고사만큼은, 마무리 모의고사만큼은, 그렇죠. 정신을 바짝 차려서 빨리 보고 어떻게 정답을 빨리 찾을까, 이런 연구를 하는, 아, 과정으로, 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했어요. 자, 이번 주부터는 다시 제가 원상 복귀해서 뭔가 영상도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한 것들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마무리 모의고사 실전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리엔테이션. 자, 건강하시고요. 어, 강심장, 강심장, 강심장. 항상 우리 시험은, 우리 시험은 자신감이 시점을 올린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였습니다.